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반갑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세요. 그래서 저 한국과 한국 친구들을 격려하겠습니다. 한국어 조그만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오늘은 한국 사람들, 네, 조금 말씀 격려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전에 저 한국 노래, 찬양 노래 노래하겠습니다. 이 노래가 저 너무 좋아해요. 이 노래가 임재, 임재. 하나님은 임재하소서 그거, 네, 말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저 이 말씀은 우리 친구가 한국 사람들에서 아니면 한국에서 또 네, 격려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여기에 임재하소서, 여기에 임재해 주세요. 우리 친구가 같이 하나님이 임재해 주세요. 하나님, 할렐루야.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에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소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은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이것은 주여 임재하여 보소서. 이곳에 오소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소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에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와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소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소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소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합니다. 오늘 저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laughs> 나누 아닙니다. 그냥 격려입니다. 우리 친구가 한국 사람 베트남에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친구를 목사님도 친구도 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요즘은 우리 다 알아요. 그 COVID 이 코비는 해서 우리 베트남도 조금, 네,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저 그냥 집에 <laughs> 있습니다. <laughs> 네, 가끔은 심심해 <laughs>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도 영어도, 네, 배웁니다. 배워서 그래서 조금 말하고 싶습니다. <laughs> 이 시간이 저 하나님 말씀이 저 경례 할 거예요. 네, 특별한 이 시간에 어린 사람에게, 네, 나눕니다. 우리 예수님은, 네, 일찍 다시 올 거예요. 이 시간은, 네, 세상에서, 네, 이 COVID 문제 다 있습니다. 우리, 네, 성경에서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3장 8절에, 네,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께서는 하루가 1000년 같아요. 하루가 1000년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은 이 세상에 사람들이 아담부터 우리까지 6,000년이에요. 6,000년. 이렇게 주께서는 하루가 1000년 같아요. 우리 지금은 우리 아담부터 우리까지 우리 세상에 6,000년이에요. 6,000년. 6,000년 아니면 네, 금요일에예요. 금요일이 있어요. 이 세상에 금요일에 있어요. 그래서 한 일이 토요일만 있습니다. 지금은 마지막 시간, 마지막 시간, 마지막 시간, 금요일의 마지막 시간이에요. 그래서 주님, 네, 일찍 다시 오겠습니다. 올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기독교, 하나님의 열매, 네, 너무 조심해 주세요. 이 시간은 마지막 시간이에요. 마지막 시간. 금요일의 마지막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어린 사람 준비해 주세요. 준비해 주세요. 준비, 우리 준비해야 해요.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다시 오신 전에 영혼이 수액이 있을 거예요. 네, 큰 수액이, 큰 영혼이 수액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네, 하나님이 우리 어린 사람들 부러워하고 싶습니다. 그 수액이 시간이 오면 우리 준비 안 돼. 그래서 지금 시간이 우리 시간이에요. 우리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친구가 어린 사람들 우리 다 준비해 주세요. 준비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의 어린 사람 필요이니까 하나님이 우리 군대, 우리는 군대에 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에서 열심히 사람, 그리고 열심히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 잘 아는 사람, 준비하는 사람, 그 열심히 사람, 준비하는 사람, 하나님이 잘 아는 사람, 그리고 강하는 사람, 강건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 준비해야 해요. 준비해야 해요. 이 시간이 우리 시간 많이 없어서 어린 사람들 <laughs> 보통은 어린 사람이 시간이 많이 있어서 그래서 우리 지금 그냥 게임이 그냥 게임이 해요. 그냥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안 좋아해요. 어린 사람들 준비해야 해요. 준비해야 해요. 이 수학이 너무 가까워요. 일찍 갑니다. 일찍 가요. 그래서 우리 준비해 주세요. 준비, 우리 하나님의 군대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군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준비해 주세요. 어린 사람들, 많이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이 많이 노래, 많이 기도 그리고 열심히 열심히 해주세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기도 열심히 배우고 네, 하나님의 가까워 주세요. 가까워 주세요. 가까워 주세요. 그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많이 없어서 우리 시간이 많이 없어서 그래서 어린 사람들 저 그리고 여러분들 네, 낭비하지 마세요. 시간이 낭비하지 마세요. 일하고, 네, 공부하고, 하나님 말씀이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 그리고 네, 믿음이, 네, 강해 주세요. 네, 말씀이 많이 읽으면, 들으면, 찬양 노래 많이 찬양하면 우리 믿음은 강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우리 마지막 시간이에요. 마지막 금요일에 마지막 시간이에요. 우리, 네, 토요일 가면 우리 일 할 수 안 돼요. 할 수 없어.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은 다시 오면 우리 일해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우리 시간이 있어서 어린 사람, 특별한 <laughs> 어린 사람, 시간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서, 네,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 네, 하나님의 말씀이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 열심히 준비해 주세요. 그 영혼의 수확이 일찍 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은 준비해야 해요. 네, 하나님은 우리 다 사랑해요. 우리 하나님이 열매 있잖아요. 열매, 열매 <laughs> 있잖아요. 다른 사람, 지금은 다른 여린 사람이 안 믿은 사람, 안 믿음 여린 사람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사랑을 알려주세요. 하나님은 그렇지만 우리 삶에 지금 우리 삶을 준비해야 해요. 준비 많이 기도해 주세요. 많이 열심히 말씀은 하나님 말씀은 공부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사랑은 네, 다시 다른 어린 사람, 어린 그 안 믿은 사람, 안 믿은 사람 보면 우리 네, 하나님은 사랑 말해 줄 거예요. 할 수 있어요. 말할 수 있어요. 우리 사랑 없으면 우리 기독교 하지만 사랑 없으면 다른 어린 사람 어떻게 하나님 사랑의 나라 알아요? 그래서 우리 책임이에요. 우리 하나님 사랑이 네, 많이 많이 뭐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그게 하면 다른 사람 이렇게 다 보면 그 하나님 사랑 받겠습니다. 오겠습니다. 받았습니다. 예, 우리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사랑하는 아버지잖아요. 그래서 죽은 사람을 안 좋아해서 우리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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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네, 기회 있어서 기회 우리 기회 있어서 우리 하나님 사랑, 하나님 열매, 하나님 딸 그리고 아들. 그래서 네, 우리 하나님은 잘 알아요. 알아서 하나님 사랑 알아서 네, 다른 사람에 네, 그냥 해주세요. 다른 사람 안 믿는 사람 네, 말해 주세요. 말해 그리고 행동. 네. 그 말하면 그냥 그렇지만 행동 없으면 그게 안 돼. 우리 하나님은 사랑하고 그리고 사랑하고 행동하고 해요. 행동이 더 요즘이 조용합니다. 더 조용합니다. 이게 말하면 네, 행동 없으면 <laughs> 그게 안 돼. 다른 사람은 안 보면 사랑하는 우리 사랑 없으면 <laughs> 그게 믿지 안 돼요. 믿지 안 돼. 하나님이 믿지 안 돼. 우리 사랑하고 그리고 사랑 우리 말하고 행동하고 그 다른 사람 예, 보면 이제 하나님은 믿어요. 믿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린 사람, 이 시간은 감사합니다. 지금은 한국어 연습 배우고 연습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축복 많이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안 믿는 사람 여기에 하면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사랑합니다. 믿어보세요. 하나님 믿어보세요. 예수님 믿어보세요. 네, 하나님은 여러분들 사랑해요. 축복합니다. 하나님 축복합니다.